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원전 관련주, 그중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하고 비에이치아이 이 두 기업의 투자 포인트를 다룬 리서치 보고서랑 또 투자 유의사항 관련 메모입니다. 네, 이 자료들 통해서 뭐 최근 동향이라든지 긍정적인 부분, 또 반대로 좀 우려되는 부분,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랑 투자 전략까지 핵심만 딱 뽑아서 당신의 정보 습득 시간을 확 줄여드리는 게 오늘 저의 목표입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요. 이거 꼭 말씀드려야 하는데 이 분석은 보내주신 자료를 토대로 한 참고용이라는 점. 네, 그래서 모든 투자 결정의 최종 책임은 당신에게 있다는 걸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료 보니까 그 더 자세한 실전 트레이딩 전략 같은 거는 정우영의 진짜 주식 유튜브 채널 거기 오전 라이브 방송을 참고하면 더 좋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두 기업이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좀 보죠. 두산에너빌리티, 뭐 다들 아시겠지만 발전 설비, 특히 원자력 발전 쪽 대표 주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근 6개월 동안 주가가 와우, 240%나 급등했어요. 양수발전소 수주 소식도 있었고 또 체코 원전 계약 기대감도 크게 작용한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BHI도 빼놓을 수 없죠. 여기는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 관련주로 주목받으면서 연초 이후에 벌써 190% 이상 올랐습니다. 1분기 영업이익도 아주 크게 늘었고요.
이야, 상승세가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이 상승 동력이 뭔지 좀 보면요. 자료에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꼽는 것 같아요. 첫째는 역시 그 대규모 해외 수주에 대한 기대감, 체코 두코바니 원전 있잖아요. 이게 한 26조 원 규모로 추정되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요. 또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가 3,300억 원 규모 양수발전소 수주에 성공했죠.
네네.
둘째는 이제 AI 데이터 센터, 이게 확산되면서 전력이 엄청 필요해졌잖아요. 이게 결국 원자력 발전의 필요성을 다시 부각시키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고요.
아, AI 때문에 전기가 더 필요해지고 그게 원전으로 이어진다. 흥미롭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MR 시장 자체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정부의 원전 확대 정책 기조, 이것도 무시 못할 요인입니다. 특히 BHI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472%나 늘었어요. 이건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죠.
와, 472%요. 정말 놀라운데요. 이렇게 뭐랄까 장밋빛 전망만 가득한 건 아닐 텐데 자료에서 혹시 짚고 있는 리스크 요인 같은 건 없었나요?
아, 물론 있죠. 당연히 주의할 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우려는 역시 단기 과열이에요.
단기 과열이요?
네. 두 기업 모두 주가가 너무 짧은 기간에 확 올랐기 때문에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실제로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좀 조정을 받기도 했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또 뭐 중동 관련 지정학적 리스크라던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금리 인상 가능성 같은 외부 변수들, 이런 것들이 시장 전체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기대했던 원전 수주 규모가 생각보다 좀 작거나 아니면 정부 정책 방향이 또 바뀔 가능성, 이런 것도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단기간에 너무 오르면 조정받을 수 있고 또 외부 변수를 또 신경 써야 하고 그럼 자료에서는 앞으로 전망이나 투자 전략 이 부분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전망 자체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편인 것 같아요. 뭐 KB증권에서 코스피 목표치를 3,700까지 올렸다는 내용도 언급되는데 이런 것처럼 시장 전반의 상승 기대감이 좀 있고요. 무엇보다 그 AI발 전력 수요 증가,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정책 변화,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원전 산업 자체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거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구조적 성장.
네, 그래서 투자 전략으로는 원전주를 포트폴리오의 어떤 핵심 축으로 고려해 볼 만하다. 다만 단기 조정을 이용해서 분할 매수하는 접근이 좋겠다, 이렇게 권장하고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좀 시장 주도주 느낌으로, BHI는 성장주 관점에서 접근하는 방안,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 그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수가 대비 마이너스 15% 같은 구체적인 손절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 보내주신 자료들은 뭐 체코 원전 수주 기대감이라든지 AI 때문에 늘어나는 전력 수요 같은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을 근거로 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BHI의 미래를 꽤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동시에 단기 급등에 따른 과열 우려나 또 지정학적 리스크, 금리 변동성 같은 그런 주의해야 할 점들도 분명히 언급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자료들을 보면 주로 대규모 계약이나 정책 변화 같은 거시적인 기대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체코 계약 이행 속도가 생각보다 좀 더디다거나 아니면 SMR 상용화 시점이 좀 더 늦춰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변수가 생기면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성장 기대감이 과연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뭐랄까, 당신이라면 이런 외부 변수에 대한 민감도, 이걸 어느 정도로 평가하시겠어요? 이런 고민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와 BHI 관련 자료들 좀 깊이 있게 파봤는데요. 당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꼭 강조드리지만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제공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 참고 정보일 뿐이라는 점. 네, 최종 투자 판단은 항상 신중하게 직접 내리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